안녕하세요. 네, 김종욱 전도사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지금 주일날이라 차량 운행을 하는 중입니다. 아쉬운 소식이 하나 있어요. 제가 13년 동안 전도사로서 사역을 했던 본향교회에서의 마지막 오늘 사역입니다. 네. <laughs> 13년이라는 시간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. 상당히. 만약에 이제 전도사 생활을 시작할 때쯤에 당신은 우리 교회에서 13년 있어야 됩니다 라고 하면 되게 길게만 느껴졌을 것인데, 지금 이제 그런 걸 다 지나서 생각해 보니까 되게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. 지금은 학생의 친구들을 데리러 지금 차량 운행을 하는 중인데요. 지금 세 번째 코스 진행 중입니다. 예, 첫 번째, 두 번째 코스의 아이들은 한 친구는 벌써 교회에 이미 도착을 했고, 한 친구는 지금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네요. 혹시나 몰라서 차량 운행하는 시간에는 일부러 찾아가서 집 앞에서 기다리다가 5분 정도 기다리다가 결국은 안 일어났는지 아니면 뭐 가족들끼리 어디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지금 집 앞에서 기다리다가 시간 돼서 다시 또 출발을 하게 되었네요. 다음 코스는 이제 우리 최지훈 학생 데리러 가는 길입니다. 어쨌든 네, 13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제가 우리 본향교회를 섬기면서 처음에 제가 이 교회 처음 왔을 때에는 동막골이라고 하는 곳에 기와집의 교회였어요. 네, 기와집의 교회였다가 이제 시내권으로 들어왔죠. 이제 도시 약간 외곽진대에 있다가 시내권으로 들어왔는데 좋죠. 지하 1층 성전, 그 다음에 지상 1층 식당 겸 뭐 교제할 수 있는 곳, 그 다음에 교육자실, 그 다음에 2층은 우리 권사님 사시는데, 3층은 우리 목사님 사택, 4층 겸 옥상은 이제 목사님 목양실 겸 옥상이거든요. 네, 이렇게 좋은 건물을 하나님께서 갖게 하셔서, 네, 그래서 <laughs> 교회 안에서 13년 동안에 좀 많은 이제 좀 변화가 있었던 거죠. 네. 우리 지난주에 학생 중고등부 이제 마지막 설교를 했었어요. 오늘은 이제 연합 예배라서 오전 11시 예배로 딱 한 번에 딱 드리고 끝나는 날인데, 지난주 학생회 마지막 예배를 설교까지 잘 마무리하는데 마지막에 울음이 터진 거예요. 이제 그래서 아이들이랑 좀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<clears throat> 목소리 또 슬퍼지려고 그래요. 13년이라는 시간, 물론 이제 지금 이 아이들하고 13년을 지냈던 건 사실 아니에요. 그 위에 선배들부터 시작해서 얘네들의 세대까지 오는데 13년이 걸렸거든요. 물론 이제 제가 처음에 본향교회 와서 처음으로 말씀을 가리켰던 우리 아이들은 벌써 20대 후반이 되었거든요. 아유, 어쨌든 13년이라는 시간이 참 감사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오늘 오전 예배 드리고 이제 성도님들과 인사를 나눠야 되는데, 주중에 우리 권사님들, 집사님들이 연락이 오셔서 계속 계시면 안 되겠냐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, 저는 우리 본향교회, 우리 교회가 싫어서 옮기는 거는 아니거든요. 13년이라는 시간 동안 충분히 이 교회에서 많이 배웠고 또 저 안에서도 많이 깨어졌던 부분들도 많이 있어서 너무 감사했던 시간이고, 특별히 우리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개인적으로 저한테 좀 잘 해주셔서 참 감사하게 잘 사역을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새로운 교회로 이제 가게 되는데, 광명에 있는 교회로 저는 새로운 사역지를 갑니다. 원래 사실은 좀 이게 11월, 12월 달까지 본향교회, 저희 지금 현재 사역하고 있는 교회에 남아서 마무리를 지을 계획이었지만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. 언제까지 그 교회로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최대한 마무리 9월 말까지만 사역을 하고 그 다음 시간 동안에는 이제 조금 다른 교회 예배도 한번 참석해보고 해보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사역자들이 다른 교회 예배에 참석해볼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. 또 이 이야기를 우리 같이 대학원에서 공부하는 전도사님들에게도 전달했더니 목사님 되게 멋있다. 그렇지. 그렇게 탐방 예배 통해 가지고 훈련 받는 것도 참 좋고 다른 교회 시스템이나 예배 분위기도 보는 것도 참 좋다라고 다들 대단하다고 목사님 참 감사하다고 늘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번 달 오늘까지 이제 사역을 마무리하고 제가 이제 광명으로 새로운 사역지로 가는 거는 11월부터 갈 계획이거든요. 그래서 10월이라고 하는 한 달 동안의 시간 동안 주일날 이쪽 교회에서 오전 예배 드려보고 이쪽 교회에서 오후 예배 드려보고 하는 식으로 10월을 좀 그렇게 보내려고 해요. 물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안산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들도 찾아가려고 해요. 네, 조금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가리지 않고 조금 제가 잘 구별해서 좀 교회를 선택해서 예배를 한 번씩 드려보려고 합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참 감사해요. 그런 시간들이 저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것이 참 감사합니다.
그래요, 맞아요. 사역자들에게 특히 이제 전도사라고 하는 직분을 가지고 있는 시간, 그 기간 동안에 더 많은 다양한 교회들을 탐방해 보기도 하고 또 직접 사역을 해보는 것, 그런 것들이 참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해봐요. 네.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. 네, 슬프지만 기대가 돼요. 예.